코린이의 코인뉴스. 리플 CTO, 다수파가 원한다면 에스크로에 lock up된 XRP 소각할 수도 있다. 리플의 데이비드 슈와츠 최고 기술 책임자가 에스크로로 일정 기간 lock up하고 있는 암호화폐 XRP를 소각할 수 있다라는 견해를 나타냈다. 이 견해를 나타내게 된 것은 트위터 사용자로부터의 다음의 질문이다. 노드 validator 커뮤니티가 에스크로에 있는 500억 XRP를 소각하는 것이 좋다고 동의했을 경우 실행할 가능성은 있는가? 라고 묻자 슈와츠는 yes 라고 대답하면서 아래와 같이 설명했다. Public chain은 민주적이다. 다수파가 룰 변경을 원할 경우 소수파는 막을 수 없다. 리플사가 다수파가 결정한 소각을 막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러면 뭐야? 형들, XRP 총 발행량이 1000억 개인 거는 다 알고 계실 건데 여기서 이제 대략 한 500개 정도가 에스크로로 이동이 되어 있다는데, 그러면 이 500개 정도가 소각이 되었을 때 참 문제가 되겠죠. 아니, 문제가 된다기보다 리플이 엄청난 폭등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그럴 수 있다라고 관계자가 말을 하네요. 자, 이렇게 높은 사람들의 발언이 굉장히 중요해요. 높은 사람들이 말 한마디에 따라 가격이 순간적으로 왔다 갔다 합니다. 만약에 이제 리플이 1000억 개에서 뭐 이렇게 500개 정도라도 550개 정도, 이게 만약에 소각 터졌다. 소각 터지는 그 순간 리플은 진짜 to the moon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이 이것뿐만 아니라 뭐 다양한 호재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명한 어떤 소식들이 있고요. 호재가 나올 때마다, 좋은 소식 있을 때마다 제가 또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보시면요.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 흑반 구독자 형님, 흑반이를 구독했지 않습니까? 그냥 얄궂지게 이렇게 좋은 정보, 뉴스 쪼가리만 읽으려고 흑반 구독한 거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이게 좀 의심스러워서 찾아본 게 있습니다. 아니요. 나와 같은 생각을 한 투자자 형님을, 투자자 형님 글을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판단은 형님들이 그냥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요. 제가 알기엔 리플사에서 550개 물량을 에스크로에 lock up해서 가격의 변동을 잡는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친절하게도 며칠 전 어떤 분이 에스크로 물량을 추적하신 글을 봤습니다. 매달 최소 10억 개 이상의 물량이 끊임없이 거래소로 흘러 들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사실상 리플은 망했다고 보는 게 맞지 않나요? 아니, 리플이 망한 게 아니라 투자자들만 망했다고 하는 게 옳겠군요.
리플사에서 약속한 lockup 기한이 지나서 풀리는 정상적인 물량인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같은 대하락장에 대놓고 매달 물량 풀어버리면 개미 투자자들은 죽으라는 소리 아닌가요? 그뿐만 아닙니다. 초창기 리플사 창업자 라센과 개발자 제드의 보유 물량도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보유 수량이 현재 전세계 리플 홀더보다 훨씬 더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분들이 물량 안 팔고 있을까요? 전 지금 이 순간에도 끊임없이 팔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이유는 비트는 채산성이라는 마지노선이 있습니다. 완전한 중앙화된 코인 리플은 사정이 다릅니다. 갖고 있으면 그야말로 쓸모없는 데이터 쪼가리에 불과합니다. 어떤 분이 묻습니다. 라센과 제드가 병신이요? 갖고 있다가 리플 10,000원 갈 때 팔면 되는 걸 왜 팝니까? 네, 병신 아닙니다. 처음부터 영원이었던 이터일 뿐 고점에서 팔기 시작해서 가격이 10토막 나면 그보다 10배 더 많이 내놓고 100토막 나면 100배 더 내어놓으면 될 뿐입니다. 저 또한 리플 홀더로 수차례 걸친 물타기로 평단을 많이 내렸지만 앞으로 거래소에 나오는 에스크로 물량의 정확한 수량과 제드 라센의 판매량을 공개하지 않는 이상 더 이상의 추가 매수는 안 할 겁니다. 선동이 아닙니다. 제목에 적었듯 평범한 투자자의 한 사람으로서의 생각입니다. 코인을 바라보는 시선은 비판적이어야 됩니다. 새로운 정보는 우리가 확인할 근거가 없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이거와 관련된 사례, 실제 그런 사례를 우리가 계속 확인하면서 정보를 공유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흑반 채널의 모든 정보는 계속해서 공유하면서 좀 더 현명한 판단을 내릴 수 있길 희망합니다. 흑우들의 뉴스 흑반이었습니다.